애들 왜 다 똑같이 생겼지? 보통 아이돌 회사에서 그렇게 절대 안 해요. 다 자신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구멍 없다. 다 자신 있다. 그리고 내 그룹은 이런 거야. 너네는 누구누구 좋아하지 마. 뉴진스 좋아해. 민희진이 아니면 그거 못 만들어요. 중소기업에서 나왔다면? 이라는 가정 자체가 불가능해요. 중소기업은 절대 팀으로서의 아이돌을 낼 수 있는 회사는 대한민국에 한 곳도 없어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사실 나 민희진이냐. 내가 내놓는 감성 니들 기다리고 있었을걸? 그리고 이제 내 뒤에 하이브 있는데 하이브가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 했는데 지원해준다는데 이 자신감이 있으니까 K-팝도 10대를 겨냥하고 내놓는 문화가 아니라 아예 20대를 겨냥하고 내놓는 추세인 것 같아요. 결국에 소비력이 있는 사람들을 겨냥을 하는 거죠. 민희진 디렉터가 보여주는 감성은 우리 20대, 30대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던 감성이고, 이제 서양인의 눈으로 봤을 때 이거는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되는 불가침의 영역을 얘네는 건드는 거 아니냐. 서양인의 시선으로 뭔가를 요구하냐. 우리는 동양인인데 K-팝의 근본은 한국에 있고, 그럼 니들이 K-팝이 좋으면 한국의 감성에 맞춰야지. 전직 아이돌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다가 연예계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인지웅이라고 합니다. 걸그룹의 근본적인 부분을 다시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3세대 이후로 세계화가 진행이 됐는데, 그때 세계화의 추세 자체가 걸 크러쉬, 좀 강력한 음악, 강력한 퍼포먼스, 귀에 때려박는 사운드, 모든 회사들, 모든 디렉터들이 다 사람들 K-팝 좋아하는 거 다 이런 이런 강력한 음악들 좋아하는 거 아니냐 하면서 그것만 줄줄이 따라가기 바빴거든요. 그런데 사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옛날에 걸그룹의 근본이라고 하면은 원더걸스, 카라, 소녀시대 이런 사람들 보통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들이 막 다 때려 부술 듯이 춤추고 막 우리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막 혁명이다 이러면서 막 이렇게 <laughs> 이런 스탠스를 절대 보여주지 않았단 말이에요. 지금 뉴진스처럼 어린데 발랄하고 그냥 편안하게 들을 수 있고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음악들을 추구를 했어요. Tell Me 이런 거 막 듣기 어려운 노래 아니잖아요. 이번에 뭐 이제 민희진 디렉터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할 때 성적 신경 안 쓰고 내가 하고 싶었던 거 하겠다, 내가 보여주고 싶었던 거 보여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내놨거든요. 근데 결국에 민희진 디렉터가 했던 것들이 F(x), 소녀시대, 샤이니 이런 분들의 디렉팅을 맡으셨잖아요. 다시 그냥 그 감성을 꺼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국내 사람들은 걸 크러쉬보다 듣기 편한 음악, 오래 들을 수 있는 음악, 그냥 아무 데서나 틀어놔도 되는 음악, 그런 것들을 원했던 건데 그런 걸로 다시 돌아간 게 아닌가. 충격을 받았다기보다는 반가웠다, 말도 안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아예 한 회사나 한 아이돌의 이미지를 그 사람이 다 만들어낼 수 있어요. SM 팬들이 좋아하던 SM 감성이라는 게 있어요. 딱 두 가지로 나뉘어요. 유영진 감성이냐 민희진 감성이냐로 나뉘거든요. 유영진 이제 감독님 같은 경우는 에스파 딱 꽂아 넣는 이런 감성이라면, 이제 민희진이 만진 그룹들은 소녀시대, 뭐 F(x), 샤이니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2세대부터 아이돌을 봐온 사람이면은 소녀시대, F(x), 샤이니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SM 특유의 감성이라고 하면은 사실 SM 감성이 아니라 민희진 감성이었던 거죠. 그런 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번에 뉴진스가 나왔을 때 어떤 반응들이 많았냐면, 나 SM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지금 민희진 디렉터가 나가고 나서 지금 SM의 모든 그룹들은 다 유영진 감성으로 가고 있거든요. 심지어 에스파 뭐 카리나 인터뷰 같은 것만 봐도 혹시 어떤 장르 더 해보고 싶은 거 없어요? 다음 앨범에는 뭐 했으면 좋겠어요? 하고 물어보면 저 청순이나 이런 것도 좀 해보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은 SM에서 이제 광야라는 세계관이 나오면서 조금 다들 이제 좀 강렬하고 빡센 지금 세계적 추세를 따라가는 그런 음악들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옛날부터 SM을 좋아했고 그 감성을 좋아했던 사람들은 지금 굉장히 많이, 아, 내가 SM을 좋아한 게 아니라 민희진을 좋아했었던 거구나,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한 세대의 이미지를 만들어낸 사람, 그냥 그 정도의 영향력이면은 말도 안 되는 영향력이고, 이번에 뉴진스 나온 것들도 봤을 때도 실제로 뮤직비디오를 볼 때 애들의 얼굴하고 음악방송에 나오는 애들의 얼굴이 달라요. 뮤직비디오에서는 굉장히 어린 한 15, 6쯤 돼 보이는 되게 상류층 하이틴한 느낌의 아이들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음악방송에서 보면 애들이 그렇게 어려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감성 자체를 아예 다 그냥 비주얼 디렉팅으로 만들어냈다라는 얘기거든요. 잘한다? 이 말밖에 안 나오는 거죠, 사실. 제가 좀 또 사람 얼굴을 구분을 잘 못하기도 하지만 보면서 애들 왜 다 똑같이 생겼지? 보통 아이돌 회사에서 그렇게 절대 안 해요. 회전문 돌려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의 캐릭터가 다 달라서 이 한 친구에게 빠져서 내가 보다가도 어느 순간 저 친구는 저런 캐릭터네? 얘는 이 캐릭터네? 하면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좋아하다 보면은 그게 회전문이 돌아서 이 그룹을 오랫동안 좋아한다 라는 그 셀링 포인트가 있어요. 아이돌을 팔 때 대부분의 회사에서 하는 방식이에요. 아이돌들 중에 이미지 비슷하게 매칭해 놓는 아이돌 거의 없어요. 멤버마다 다 다른 얼굴색이나 이미지, 에너지 다 다르거든요. 뉴진스 같은 경우는 비슷한 느낌이 나고 비슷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처음 보는 사람들은 잘 구분 못할 정도로 개인의 이미지보다 그룹으로서의 이미지를 더 보여주려고 한다는 색깔이 훨씬 강하게 나오는 거예요. 보통 한두 멤버가 자신 있는 그룹들 있잖아요. 아예 한 멤버가 딱 나 이 그룹 대장인데, 그런 경우에는 보통 멤버별로 이렇게 가게 되고 그게 가장 셀링 포인트도 쉬워요. 근데 팀으로 가려면은 다 자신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구멍 없다, 다 자신 있다, 그리고 내 그룹은 이런 거야, 너네는 누구누구 좋아하지 마, 뉴진스 좋아해. 근데 그게 사실 민희진 디렉터가 많이 보여주던 감성인 것 같아요.
걸그룹이 3, 4년 전만 해도 10만 장을 돌파하는 게 어렵다. 그래서 보이그룹이 걸그룹보다 돈이 더 된다. 뭐 이런 통계들이 다 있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제 걸그룹도 K-팝이 세계화가 되면서 르세라핌이 한번 기록을 세웠는데 같은 해에 또 뉴진스가 나오자마자 또 데뷔 초동 기록을 갈아치운 거거든요. 르세라핌이 초동 기록을 갈아치우고 나서 당분간 30만 장짜리 아이돌은 나오지 않지 않을까. 요즘은 경력직 아이돌 시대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전에 경력이 있는 아이돌들을 새로 다시 재편을 해서 내놓는, 그러면은 저번에 있던 아이돌 팬덤들이 그대로 다 유입이 되는 뭐 그런 방식들을 많이 사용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30만 장을 넘길 수 있었다, 이례적인 기록이 나왔다라는 분석이 나왔었는데, 뉴진스가 되게 당연하다는 듯이 새로운 기록을 달성을 해버리면서 아, 이거는 아무래도 그냥 K-팝 시장 자체가 굉장히 커진 부분이 있겠다라는 지금 뭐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보기 드문 광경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아이돌이 음원 차트 1위를 먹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엄청 잘 된 아이돌이라도 그냥 나오자마자 1위를 딱 고수하고 앉아있는 그런 경우는 잘 없고, 엄청 잘 됐다라고 해도 3위, 4위, 5위 한 요 정도에서 있고, 보통은 슈퍼스타급들이 1위나 2위, 예전에는 뭐 싸이님이라던가 임영웅님이라던가 뭐 이런 분들이 보통 1위나 2위. 걸그룹은 아무리 잘 돼도 이제 그거를 이기기가 힘든데 나오자마자 굉장히 좋은 순위를 먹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아이돌들이 이제는 뭐 세분화되고 대중성이 없어졌고 퍼포먼스가 중요하고 여러 가지 말들과 분석들이 나오고 있지만 결국에는 노래가 좋아야 된다. 다른 분석이 필요 없다. 지금 그냥 대중들이 좋아할 노래를 못 내놓으니까 다른 길을 찾아서 막 어떤 퍼포먼스가 어떻고 우리 세계관이 어떻고 여러 가지 방법들을 선택을 하는 건데, 결국에 국내 시장에서는 음원이 좋아야 된다. K-팝은 동양의 음악이거든요. 그리고 동양권에서 수용이 되던 문화가 있고, 사실 뭐 대한민국에서 막 매운 거 당연하게 잘 먹는다, 매운 거 못 먹는 나라에서 그걸 보면서 오, 쟤네들 저걸 어떻게 먹어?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럼 우리도 보면서 야, 김치도 없이 쟤네들 저걸 어떻게 먹냐? 그래서 서로 막 다른 거예요. 뭐 여러 가지 문화적 다름이 있단 말이에요. K-팝 아이돌 걸그룹의 근본을 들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감성은 옛날부터 한국인들이 좋아하던 감성이에요. 그런데 서양권에서는 K-팝을 걸 크러쉬로 처음 접했어요. 서양인들은 이 여자들의 당당함, 이 어린 여자들의 멋짐, 우리는 뭐든지 할 수 있어, 막 우리가 무대에서 다 보여줄게, 막 이런 당당한 모습들로 처음 K-팝을 접했거든요. 이제 서양인의 눈으로 봤을 때 이거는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되는 불가침의 영역을 얘네는 건드는 거 아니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면 서양에서는 그런 지금 이런 류의 논란들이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거니까. 왜 매번 동양인들한테는 서양인의 시선으로 뭔가를 요구하냐. 우리는 동양인인데 미국의 힙합 문화? 사실 우리가 보면은 말도 안 되는 문화예요. 애들 다 마약하고 디스 한번 하면은 갑자기 차 몰고 와서 총으로 막 진짜 총격전이 일어나고, 우리나라에서 디스전 일어나면은 술 먹고 풀잖아요. 미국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미국 힙합 씬에서 디스 한번 한다? 막 갱단이 막 찾아와가지고 막 납치하고 막. 근데 그거를 동양인의 시선으로 보고 야, 너네 힙합 문화 잘못됐어 따지고 들면서 힙합 당장 퇴출해! 아무도 그렇게 얘기 안 해요. 그런데 서양인들은 동양인들의 감성을 볼 때 야, 이거는 건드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직까지도 본인들이 타 인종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베이스에서 깔려 나오는 그런 것들이라 생각해요. 각자의 문화를 존중해야 돼요. 하지만 K-팝의 근본은 한국에 있고, 그럼 니들이 K-팝이 좋으면 한국의 감성에 맞춰야지. 우리가 미국 힙합이 좋으면은, 외힙이 좋으면 미국 감성에 사람들이 공부하고 맞추잖아요. 그럼 자기네들은 왜 맞추려고 하지 않지? 우리한테 맞추라고 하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민희진이 아니면 그거 못 만들어요. 중소기업에서 나왔다면? 이라는 가정 자체가 불가능해요. 중소기업은 절대 팀으로서의 아이돌을 낼 수 있는 회사는 대한민국에 한 곳도 없어요. 그럴 수가 없어요. 자본력이 딸리기 때문에. 한 명이라도 잘 돼야 우리 회사에 행사가 들어오고 방송이 들어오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뭐 사실 뭐 뮤직비디오 하나 찍고 애들 한 번 활동시키는데 돈이 뭐 한두 푼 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막 중소기업에서 자본력도 떨어지는데 우리 팀으로서 자신 있어요 하고 내놨다가 한 명의 멤버도 사람들이 매력에 못 빠져들게 된다면 그런 대참사가 없거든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사실 나 민희진이냐, 내가 내놓는 감성 니들 기다리고 있었을걸? 그리고 이제 내 뒤에 하이브 있는데 하이브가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 했는데 지원해준다는데, 이 자신감이 있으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성적 신경 안 쓰고 하고 싶은 대로 냈던 거예요. 그런데 중소기업에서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그룹이 중소에서 나왔으면 어땠을까라고 얘기를 하면은 중소에서는 안 나와요. 못 나와요. 그래서 애초에 전제가 틀렸다. 2세대 감성을 더 잘 보여줄 수 있다, 청순 감성을 더 잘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옛날에는 아이돌이라는 게 10대들 문화였어요. 그런데 점점점 10대들이 없어요. 10대가 그냥 없어요. 옛날에는 애들 상대로 음반을 내잖아요. 슈퍼주니어가 한창 활동하고 엑소가 활동하고 이럴 때는 아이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10대들을 대상으로 할 수 있던 사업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냥 없어요, 애들이. <laughs> 제가 학교 같은 데 나가보면 한 반에 20명도 애들이 안 돼요. 저 때는 저희 동네에 초등학교가 3개였고 초등학교 하나에 40명씩 막 11반, 12반 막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학년에 한 400명, 500명이 됐는데, 그런 걸 봤을 때 이제 K-팝도 10대를 겨냥하고 내놓는 문화가 아니라 아예 20대를 겨냥하고 내놓는 추세인 것 같아요. 결국에 소비력이 있는 사람들을 겨냥을 하는 거죠. 민희진 디렉터가 보여주는 감성은 우리 20대, 30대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던 감성이고, 뭐 굉장히 실망스러운 일들이 뭐 일어나거나 이러지 않는 이상은 저 음악을 소비해줄 사람들은 충분히 많이 분포해 있다. 그냥 이 정도 생각이 들어요.